Love for History Channel.
세 번째 왕은 정조대왕이다. 정조만큼 암살설이 많은 왕 역시 흔치 않다. 정조가 처한 그 시절 정치적 상황이 이러한 암살 의혹을 더욱더 부추긴다. 정순왕후와 노론의 견제 속에 그는 언제나 자신이 암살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 평생을 살았다. 정조 암살 사건을 다룬 영화 역린이 역사적 사실이란 것은 너무나 잘 알려진 사실이다. 정조가 암살당했다는 추론은 두 권의 책의 내용 때문이다. 정조 행장의 책에서는 정조의 마지막을 함께한 사람은 정순왕후가 유일하다고 나온다. 내전의 모든 신하와 내시를 거둔 가운데 정순왕후만이 왕의 최후를 같이 했다는 것이다. 다른 책인 정조실록에서는 정순왕후가 내린 마지막 탕약을 먹고 정조가 사망했다고 나와있다. 그리고 왕이 죽기 전 남긴 마지막 말이 정순왕후의 거처였던 수정전을 가리키는 세 글자라고 하였다. 이러한 독살설은 정약용의 여유당 전서에도 언급되어 있다. 하지만 독살이 아니라는 반대 입장도 팽팽하다. 원래 몸이 안 좋았던 정조가 부족한 수면 시간과 과도한 업무로 인한 과로사로 죽었다는 주장이 있다. 또 다른 주장은 평소 약해진 정조의 몸에 종기가 심해져 부종 등의 합병증으로 죽었다는 것이다. 정조 사망 후 노론과 정순왕후는 그의 모든 개혁적 업적을 지워버린다. 세도 정치라는 망국의 시작이 정조의 죽음과 맞물린다. 이러한 의정자들의 탐욕과 정조 타살설이 너무나 닮아있는 건 우연의 일치일까? 네 번째 왕은 26대 왕 고종이다. 1919년 1월 21일 고종은 시녀가 준 식혜를 마시고 잠이 든 후 심한 경련을 일으키다 승하한다. 68세의 고령임에도 건강했던 그의 갑작스런 죽음은 조선 전역을 들끓게 하였다. 염습을 지켜봤던 사람들의 증언이 나후부터이다. 그의 시체는 검게 변색이 되었으며 이빨이 다 빠진 상태에 혀 역시 녹아 없어졌다는 것이다. 전형적인 독살된 사체에서 보이는 사후 증거였다. 그리고 식혜를 주었다는 두 명의 시녀가 한 달 사이 모두 사망을 한다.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소름 끼치는 일들이 한꺼번에 일어난 셈이다. 또한 고종시에 대한 기록이 그 당시 일본 장관이었던 구라토미 유자부로 일기에서도 발견된다. 일본이 제안한 어떤 내용에 고종이 거부하자 이를 숨기고자 친일파였던 윤동연과 민병석을 시켜 독살했다는 내용이다. 공식적으로 독살로 인정받지 못한 고종의 사망이지만 이에 대한 논의는 계속돼야 할 것이다. 역사에 나오는 인물의 의문스러운 죽음은 그 누구도 단정짓지 못한다.
역사책이라는 것도 결국 쓴 사람의 직감과 의도라는 주관적 의견이기 때문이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2000년도에 만든 메멘토라는 영화가 있다. 단기기억 상실증에 걸린 주인공은 자신의 기억을 조작한다. 실제 있었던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이 믿고 싶은 것만을 기억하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우리 역시 메멘토의 주인공처럼 역사를 믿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건 아닐까?
This is the emergency broadcast system. The CDC is advising that you stay in your homes and
Love for History Channel.
We show up. We show up in the party, flyer than everybody. We show up in the party.